주역 설괘전 제1장. 고자 성인지 작역야 유찬어 신명이 생시. 옛날에 성인들께서 역을 만듦에서는 그기 천지 신명을 도와 시초점을 만들어냈는데 삼천 양지의 의수, 하늘은 셋, 땅은 둘로 하여 수에 의거하고 관변어 음양이 입궤, 발휘어 강유의 생효. 음양에서 변함을 살펴 궤를 세웠으며 굳셈 부드러움에서 발휘하여 효를 만들었다. 화순어 도덕이 이어의, 국리진성 이지어명. 도와 덕에 조화하고 순응하며 조리에 맞추어 의로움을 다하게 한다. 그리고 이치를 궁구하고 성을 다함으로써 명에 이르게 한다. 제2장. 석자 성인지 작역야 장이순 성명지리 시이 입천지도 왈 음여양 입지지도 왈 유여강 입인지도 왈 인여의 겸삼재의 양지고 역 육회기 성괴 분음 분양 질용 유강 고역 육위의 성장. 옛날에 성인들께서 주역을 지은 것은 장차 사람 됨으로써의 성과 자신에게 주어진 명의 이치에 순종하기 위해서였다. 그래서 하늘의 도를 세우는 것을 음양이라 하고 땅의 도를 세우는 것을 굳셈 부드러움이라 하며 사람의 도를 세우는 것은 어짐 의로움이라 한다. 이렇듯 삼재를 아우르며 둘로 하고 있기 때문에 주역은 여섯 획으로서 하나의 궤를 이룬다. 그리고 음으로 나뉘고 양으로 나뉘어서 번갈아가며 부드러움, 굳셈을 쓰기 때문에 주역은 여섯 위로서 하나의 온전한 체제를 이룬다.
제3장 천지정위, 산택통기, 뇌풍상박, 수화불상석, 팔괘상착. 하늘과 땅의 위치를 정하고 산과 연못이 길을 통하며 우레와 바람은 서로 바싹 덤벼들어 몰아붙이고 물과 불은 서로 침범하지 않는다. 팔괘가 이렇게 서로 엇갈리며 뒤섞인다. 제4장 수왕자순, 지례자역, 시고역, 역수야. 지나간 것을 헤아림은 순종함이고 다가올 것을 아는 것은 거스름이다. 그러므로 역수를 거스름이다.